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의 역사 속에서 끊임없이 반복되어 온 가짜 뉴스의 어두운 그림자에 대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때로는 진실을 왜곡하고, 때로는 민심을 조종하며, 심지어는 거대한 전쟁의 불씨를 지피기까지 했던 가짜 정보의 민낯을 마주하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역사를 통해 배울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교훈 중 하나는 정보의 힘이 얼마나 강력하며 그것이 잘못 사용되었을 때 어떤 비극을 초래할 수 있는지에 대한 것입니다. 단순히 과거의 사건들을 나열하는 것을 넘어 그 속에 담긴 인간 본성과 사회의 취약성을 깊이 들여다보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수천 년 전부터 인간 사회에는 소문과 유언비어가 존재했습니다. 고대 로마 시대에는 황제를 칭송하거나 반대파를 비방하기 위한 목적으로 허위 사실이 의도적으로 유포되곤 했습니다. 인쇄술의 발달은 이러한 정보의 확산 속도를 더욱 가속화시켰고, 활자화된 정보는 이전보다 훨씬 더 큰 영향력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십 세기에 들어서면서 라디오, 티비, 그리고 현대의 인터넷에 이르기까지 가짜 뉴스의 전파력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커졌습니다. 역사를 되돌아보면 가짜 뉴스는 단순히 개인의 명예를 훼손하는 것을 넘어 국가의 운명을 뒤흔들고 수많은 생명을 앗아가는 비극의 씨앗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역사적 맥락을 이해하는 것은 오늘날 우리가 마주한 정보의 홍수 속에서 현명하게 판단하는 데 필수적인 지침이 될 것입니다. 먼저 나폴레옹 보나파르트 시대로 거슬러 올라가 볼까요? 나폴레옹은 프랑스 혁명 후 혼란스러운 시기에 등장하여 유럽을 뒤흔든 인물입니다. 그는 군사적 천재였을 뿐만 아니라 정보전의 달인이기도 했습니다. 나폴레옹은 자신의 군대가 거둔 승리를 과장하고 패배는 축소하거나 은폐하며 적국에 대한 허위 정보를 의도적으로 퍼뜨렸습니다. 예를 들어 전투 전 적군의 사기를 꺾기 위해 자신의 군대가 훨씬 더 거대하고 막강하다는 소문을 흘리거나 적군의 지휘관이 무능하다는 유언비어를 퍼뜨리곤 했습니다. 그의 이러한 정보 조작 전술은 심리전의 일환으로 적군을 혼란에 빠뜨리고 아군의 사기를 진작시키는 데 매우 효과적이었습니다. 그는 신문을 통해 자신의 이미지를 영웅적으로 만들고 반대파의 주장은 철저히 묵살했습니다. 나폴레옹이 직접 창간한 신문들은 그를 프랑스의 구원자이자 위대한 지도자로 끊임없이 묘사하며 대중의 인식을 조작했습니다. 이러한 선전 활동은 프랑스 내에서 여론을 조작하고 국민적 지지를 얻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으며, 이를 통해 나폴레옹은 유럽 전역에 걸쳐 영향력을 확대해 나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정보 조작은 결국 프랑스와 유럽 전체에 엄청난 혼란과 전쟁을 가져왔습니다. 진실이 가려진 채 퍼져나간 허위 정보들은 국가 간의 불신을 심화시키고 무고한 사람들의 희생을 강요하는 비극적인 배경이 되었습니다. 나폴레옹의 몰락은 결국 진실이 영원히 감춰질 수 없음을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우리의 아픈 역사 속에서도 가짜 뉴스의 민낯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바로 대한제국 시기 고종 황제를 둘러싼 음모와 오해의 역사입니다. 고종 황제는 풍전등화의 위기에 놓인 나라를 지키기 위해 개혁을 통해 나라를 바로 세우려 노력했지만 일제는 그의 노력을 방해하고 대한제국을 식민지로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음모를 꾸몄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고종 황제를 무능하고 백성을 돌보지 않는 폭군으로 묘사하는 허위 정보를 유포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침략의 정당성을 확보하고 조선 민족의 저항 의지를 꺾으려는 치밀한 전략의 일환이었습니다. 일제는 자신들의 앞잡이들을 통해 근거 없는 소문들을 퍼뜨리고 자신들의 입맛에 맞는 언론을 통제하여 고종 황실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를 조장했습니다. 예를 들어 고종 황제가 사치와 향락에 빠져 국정을 돌보지 않는다는 식의 악성 루머를 퍼뜨렸습니다. 이는 당시 대한제국이 처한 국제적 위기와 복잡한 내부 상황을 무시한 채 오직 황실의 권위를 실추시키고 조선 백성들의 독립 의지를 꺾으려는 명백한 조작이었습니다. 그들은 고종이 외세에 의존한다는 비난을 하면서도 정작 자신들이 조선의 주권을 침해하는 가장 큰 외세임을 교묘하게 감추려 했습니다. 안타깝게도 이러한 가짜 뉴스들은 당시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 많은 백성들에게 혼란을 주었고 결국 일제의 식민 지배를 정당화하는 논리로 악용되기도 했습니다. 역사가들은 이 시기에 많은 기록들이 일제의 의도에 의해 왜곡되거나 조작되었을 가능성을 제기하고 있으며 이는 우리가 과거를 올바르게 이해하기 위해 얼마나 비판적인 시각을 가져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입니다. 비록 역사의 기록은 승자의 시각에서 쓰여지기 쉽지만 우리는 진실을 향한 끊임없는 탐구를 멈춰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십 세기의 가장 비극적인 인물 중 하나인 아돌프 히틀러는 가짜뉴스와 선전선동의 대가였습니다. 히틀러와 나치당은 권력을 잡기 전부터 그리고 권력을 잡은 후에도 끊임없이 유대인과 공산주의자들을 악마화하고 자신들의 정치적 반대자들을 비방하는 허위 정보를 생산했습니다. 나치 독일은 국민 계몽 및 선전부라는 전담부서를 설치하여 모든 언론 매체를 통제하고 자신들의 이념을 주입하는 데 활용했습니다. 요제프 괴벨스가 이끌었던 이 선전부는 반복하면 진실이 된다는 섬뜩한 원칙 아래 거짓을 끊임없이 주입했습니다. 그들은 유대인들이 독일 경제를 파괴하고 국민을 타락시킨다는 근거 없는 주장들을 대중에게 주입했습니다. 또한 독일이 겪는 모든 고통의 원인을 유대인과 같은 특정 집단에게 전가하며 대중의 분노를 특정 방향으로 유도했습니다. 이러한 극단적인 선전과 허위 정보는 독일 국민들이 유대인에 대한 증오를 품게 만들었고 결국 홀로코스트라는 인류 역사상 전례 없는 잔혹한 대학살의 배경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인간의 가장 어두운 면을 자극하고 증오를 통해 결속을 다지는 비극적인 방법을 선택했던 것입니다. 라디오와 포스터, 영화 등 모든 미디어가 나치당의 선전 도구로 사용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진실을 알 권리를 박탈당한 채 오직 나치당이 제공하는 왜곡된 정보만을 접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비판적 사고 능력을 마비시키고 집단적인 광기와 폭력을 부추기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히틀러의 사례는 가짜뉴스가 어떻게 한 사회 전체를 파괴하고 인간성을 말살시킬 수 있는지에 대한 가장 소름 끼치는 경고를 던져줍니다. 우리가 절대 다시는이라고 외치는 이유를 명확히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현대에 들어서면서 가짜뉴스의 확산 속도와 파급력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인터넷과 소셜미디어의 발달은 누구나 정보를 생산하고 유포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검증되지 않은 정보나 의도적으로 조작된 허위 사실이 엄청난 속도로 퍼져나갈 수 있는 위험도 커졌습니다. 클릭 한 번으로 전 세계의 거짓이 순식간에 퍼져나갈 수 있는 시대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정치적 선동, 경제적 이익, 특정 집단에 대한 혐오, 조장 등 다양한 목적을 가지고 가짜뉴스는 끊임없이 생산되고 있습니다. 특정 후보에 대한 허위 사실 유포, 특정 기업에 대한 악의적인 루머, 사회적 갈등을 부추기는 왜곡된 정보 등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러한 가짜 뉴스들은 사회적 불신을 심화시키고 민주주의의 근간을 흔들며 때로는 실제 폭력으로 이어지는 비극을 초래하기도 합니다. 심지어 국가 간의 외교 문제나 안보 위기로까지 번질 수 있는 심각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역사 속에서 가짜뉴스가 개인의 삶을 파괴하고 사회를 혼란에 빠뜨리며 심지어는 전쟁과 학살을 일으키는 무서운 도구가 될 수 있음을 보았습니다. 나폴레옹 시대의 군사적 선전부터 고종 황제를 향한 음해, 그리고 히틀러의 광기 어린 선전 선동에 이르기까지 가짜뉴스는 언제나 인간 사회의 어두운 단면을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비극적인 역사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전해줍니다. 단순히 지나간 일이 아니라 현재와 미래에도 끊임없이 경계해야 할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비판적 사고의 중요성입니다. 우리는 모든 정보를 맹목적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그 출처와 의도를 항상 의심해야 합니다. 과연 이 정보는 사실인가? 누가 이 정보를 퍼뜨리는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는가? 이러한 질문들을 던지며 정보를 스스로 검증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특히 감정적으로 격앙될수록 한 발짝 물러서서 냉철하게 판단하는 지혜가 요구됩니다. 또한 미디어 리터러시 교육의 중요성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어릴 때부터 올바른 정보를 판단하고 가짜 뉴스에 현혹되지 않는 방법을 배우는 것은 미래 사회를 살아가는 데 필수적인 능력입니다. 정부와 언론, 시민사회 모두가 가짜 뉴스에 대응하기 위한 공동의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정보의 생산자로서 책임감을 느끼고 소비자는 현명하게 판단하는 능력을 길러야 할 것입니다.
가짜 뉴스는 우리 사회의 건강을 해치고 진실을 왜곡하며 궁극적으로는 우리의 삶에 깊은 상처를 남깁니다. 하지만 우리는 역사를 통해 배운 교훈을 바탕으로 더 이상 가짜 뉴스에 휘둘리지 않는 현명한 사회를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진실의 가치를 소중히 여기고 비판적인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것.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가짜뉴스라는 어두운 그림자에 맞서 싸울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우리가 이끌어갈 미래는 분명 진실이 승리하는 곳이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 작은 깨달음과 울림이 되기를 바랍니다. 진실은 언제나 승리하고 그 승리는 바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현명한 선택과 노력에서 시작됩니다. 우리가 모두 진실을 추구하며 함께 나아간다면 분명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